그 다음 자식을 낳을 것이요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린다. 다스렸어요? 안 다스렸어요? 돕는 배필이었습니다. 돕는 배필이 뭐라 그랬어요? 이인 삼각이라고 말했잖아요. 계속 발맞춰 가는 거예요. 부부가 서로 발맞춰 가는 거예요. 평생을 어디를 향해서? 그리스도, 하나님을 향해서 발맞춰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부부의, 하나님이 보여주신 부부의 사역의 원리입니다. 서로 발맞춰 가는 거예요. 누굴 향해서? 세상을 향해서? 아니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복음을 향해서. 목적지를 분명히 해야 돼. 부부의 목적지. 우리의 목적지는 잘 먹고 잘 사는 데 두면 안 돼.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을 보면서 부부가 그렇게 가야 돼. 그게 가장 이상적인 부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같이 사역을 해야, 같이 사역을 해야 돼. 브리스길라 아굴라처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야 돼. 그리고 하나님께 쓰임받고. 여러분, 그런데 비전을 맞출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부부예요. 남편은 너를 다스리게 된다. 그전에는 돕는 배필이었지만 이제는 다스려. 남자를 계속 원해. 남자를 계속 원해. 사마리아 여인처럼. 그 다음 십칠 절 아담에게 내게 말했어요. 너는 저주받는다. 동그라미. 저주. 풍성함이 저주로 바뀌어버렸어요. 그리고 그다음에 네가 또 수고해야 돼. 평생 수고해야 돼. 십구 절 땀을 흘려야만 돼. 아멘.